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하루 일과를 시간에 맞춰 말해볼 거예요. 출근 시간, 점심 시간, 퇴근 시간까지 한국어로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도록 연습해요. 첫 번째 표현입니다. 저는 7시에 출근해요. 저는 7시에 출근해요. 두 번째 표현입니다. 점심은 12시에 먹어요. 점심은 12시에 먹어요. 세 번째 표현입니다. 저는 5시에 퇴근해요. 저는 5시에 퇴근해요.
민수 씨, 몇 시에 출근해요?
저는 7시에 출근해요.
점심은 몇 시에 먹어요?
점심은 12시에 먹어요.
퇴근은 몇 시에 해요?
퇴근은 5시에 해요.
민수 씨, 몇 시에 출근해요?
아, 저는 7시에 출근해요.
점심은 몇 시에 먹어요?
아, 점심은 12시에 먹어요.
아, 퇴근은 몇 시에 해요?
퇴근은 5시에 해요.
이번에는 오늘 배운 단어들을 같이 공부해 볼게요. 첫 번째 단어는 출근이에요. 출근은 회사를 향해 가는 것을 말해요. 아침에 회사로 갈 때 출근해요라고 하죠. 같이 말해요. 출근, 출근, 출근. 두 번째 단어는 점심입니다. 점심은 낮 12시쯤 먹는 식사를 말해요. 주로 도시락이나 구내식당에서 먹죠. 따라 말해보세요. 점심, 점심, 점심. 세 번째 단어는 퇴근이에요. 퇴근은 하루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것을 뜻해요. 해가 질 때쯤 퇴근하는 경우가 많아요. 한 번 더 말해볼까요? 퇴근, 퇴근, 퇴근. 이 단어들은 하루 일과를 말할 때 자주 쓰여요. 잘 기억해 두세요. 이번에는 여러분 차례예요. 직접 말해 보세요. 당신은 몇 시에 출근해요? 당신은 몇 시에 출근해요? 점심은 몇 시에 먹어요? 점심은 몇 시에 먹어요? 몇 시에 퇴근해요? 몇 시에 퇴근해요? 오늘 배운 표현을 다시 정리해 볼까요? 따라해 보세요. 저는 7시에 출근해요. 점심은 12시에 먹어요. 저는 5시에 퇴근해요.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예요. 수고 많으셨습니다.